교회의 속성. 교회는 그리스도를 기초 반석으로 한다. 또한 교회의 구성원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이다. 따라서 교회는 당연히 그리스도의 성품과 인격을 닮은 속성들을 지니게 된다. 1. 통일성. 카톨릭 교회는 전 세계의 교회를 포함하는 행정조직에서 통일성을 찾으나 개신교는 다음과 같은 근거에서 통일성을 찾는다. 내면적 영적 통일성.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으며 오직 한 분 성령의 활동하심으로 생명력을 지닌다. 에베소서 4장 4절로 6절. 따라서 교회의 모든 구성원은 동일한 신앙에 참여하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서로가 서로에게 결속되며 동일한 미래의 영광스러운 소망을 품게 된다. 유형적 조직적 통일성. 내면적 영적 통일성을 이룬 성도들이 유형교회를 형성하게 될 때 자연히 교리, 예배의식, 행정조직 등에서 통일성을 가져오게 된다. 그러나 지상의 유형교회 안에 있는 인간들의 불완전성과 사단의 방해 공작 때문에 이런 교회의 통일성을 이루기가 매우 힘이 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여 유형교회의 통일성을 이루는 것을 지상의 의무로 여겨야 한다. 요한복음 17장 21절로 23절, 에베소서 4장 1절로 3절. 2. 거룩성. 교회의 속성 가운데 거룩성은 가장 특징적인 특성에 속한다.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이고 그 구성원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거룩성을 지니는 것은 너무도 당연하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히브리서 2장 14절. 카톨릭 교회는 교의, 도덕적 교훈, 예배, 권징 등 교회의 외적 형식에서 거룩성을 찾지만 개신교는 다음과 같은 근거에서 찾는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의를 기초로 하고 있기 때문에 거룩하다. 에베소서 2장 20절. 교회의 구성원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었기 때문에 로마서 3장 28절 신분상으로 거룩하다. 고린도전서 1장 2절, 베드로전서 2장 9절. 교회의 구성원은 더 이상 구습을 쫓지 않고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쫓는 새 사람이기 때문에 에베소서 4장 24절 생활 원리의 측면에서 거룩하다.
3. 보편성. 카톨릭은 세계 교회의 유형적 조직에서 보편성을 찾으나 개신교는 다음과 같은 근거에서 보편성을 찾는다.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보편적이기 때문에 그 구원에 의해 참여한 무리의 모임도 보편적이다. 고린도후서 5장 19절. 보편이 시공간을 초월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었으며 또한 앞으로도 전파될 것이기 때문에 공간적, 시간적으로 보편적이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 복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모든 시대와 지역, 종파를 초월하여 존재하기 때문에 보편적이다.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기 때문에 보편적이다. 골로새서 3장 11절. 4. 사도성. 로마 교황이 사도 베드로의 후계자이기 때문에 카톨릭은 자기들 교회만이 사도성을 가졌다고 말하나 개신교에서는 로마 교황의 사도권 계승은 성경에 전혀 인정된 바 없고 다만 정치, 예배의식, 직분들이 사도들의 가르침대로 되었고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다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전파하고 있기 때문에 개신교만이 진정 사도성을 지녔다고 주장한다. 사실 카톨릭 교회는 성경이 가르치지 않는 사도권 계승 주장 및 마리아 숭배 때문에 오히려 완전히 사도성에서 벗어났다. 갈라디아서 1장 7절로 9절. 5. 생명성. 교회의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인 생명성이 없다면 참교회라 할 수 없다. 즉 유기체이며 그리스도의 몸이며 복음을 믿는 교회는 다음과 같은 점에서 반드시 운동력 있는 생명성을 가진다. 교회는 생명이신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부활이요 생명, 요한복음 11장 25절이시기 때문에 그의 몸인 교회는 반드시 생명성을 가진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유는 그를 믿는 자들, 즉 신약교회 구성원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함이다. 요한복음 3장 16절. 교회 안에 있는 참 성도들은 이미 영생을 소유하였다. 요한복음 4장 24절, 요한일서 5장 12절. 교회는 지금도 복음을 전파하며 계속 확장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살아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날을 주시고 오늘은 교회 속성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교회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 안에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을 찬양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최선의 믿음의 경주를 하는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